잘 주무셨어요? 쌀쌀해요. 오늘 말씀 보면요, 믿음으로 사라 자신도 나이가 많아 단산하였으나 이래요. 그리고 그 다음 줄 보면은 그 다음 자, 다음 줄 보면 이러므로 죽은 자와 같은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이 여자는 성경 말씀 보면은 단산하면 생명을 더 이상 이제 생산하지 못하는, 옛날에는 그랬나 봐요. 옛날에는 더 이상 애기 낳을 능력이 없으면 여자는 끝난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 끝나버린 사람, 사람, 이미 단산해서 아기를 낳을 수 없는 사람인데 그를 통해서 하나님은 하늘의 허다한 별과 같이 또 해변의 무수한 모래와 같이 많은 후손을 생육해 내시는 거예요. 이러한 사실을 여러분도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러면 여러분도 또 아들을 낳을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근데 어, 오늘 사라가 이제 아기를 낳는 이야기인데 뭘로 낳았어요? 믿음으로 낳았어요. 믿음으로. 낳을 수 있어요, 없어요? 네, 낳을 수 없어. 끝났어요. 그런데 믿으면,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믿음 속에서 믿음의 힘이라고 하는 것이 아기를 낳을 수 없는 사람 사라에게도 아들을 낳게 하는 능력을 허락해 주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의 믿음도 평안함에서 좋음에서가 아니라 여러분의 믿음은 어디에서 시작되느냐? 불가능에서부터 시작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불가능을 가능케 하시는 것이 믿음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우리의 믿음은 불가능에서 시작된다. 이거예요. 막막하면서부터, 답답하면서부터, 안 되는 데서부터, 없는 데서부터, 할 수 없으면서부터 믿음이 시작돼요. 그 믿음은 언제까지 간직해야 되느냐? 이루어질 때까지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사라도 처음에는 네가 이제 내년 이맘때쯤이면 아들을 가슴에 안고 있을 것이다 피식 웃었어요. 웃었지만 그 믿음이 사라에게 커다란 선물을 가져다 준 줄로 믿습니다. 그 믿음은 불가능할 때, 어려울 때, 힘들 때 거기서부터 시작되어지는 게 원칙이에요. 그 믿음을 여러분들도 간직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냥 아무나 할 수 있는 일이라면 무슨 믿음이 필요하겠습니까? 그냥 되는 데죠. 그냥 저작하면 저작저작 되는 거죠. 그러나 할 수 없을 때, 내 힘으로는 어찌할 수 없을 때, 불가능하고 절망적인 상황일 때, 그때 믿음이 우리 가운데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아멘.
결국 믿음은 장애물을 뛰어넘는 것이고, 결국 믿음은 장애물을 헤쳐 없애버리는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 교우들이 힘들고 지치고 또 절망적인 순간이 되고 그럴 때 목사에게 와서 힘들다고 한참 울고 갑니다. 그러면 목사가 하는 말은 딱 한마디뿐이야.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귀한 뜻이 있을 거예요. 믿고 기도합시다. 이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믿고 기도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믿고 기도하는 게 우리의 신앙이고 믿고 기도하는 게 우리의 믿음인 줄로 믿어요. 그랬을 때 그 결과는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염려하고 근심 가운데 와서 눈물 흘린다고 목사가 뚝딱뚝딱 하는 게 아니라 딱 한마디, 믿고 기도합시다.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뜻이 우리 가운데 예비되어 있고 준비되어 있습니다 하는 사실을 믿을 수 있기를 바라요. 사라의 경우도 아이를 낳지 못하는 것이 장애물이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그가 단산했다고 말하는 그 절망적이고 끝나버린 사람인데도 이제 다시 시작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안 되고 불가능하고 할 수 없는 그곳에서 사라는 다시 시작했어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일 년이 된 그때에 귀한 아들을 선물로 허락하신 줄로 믿습니다. 믿음을 가지려고 하면 장애물과 불가능이 많이 생겨지죠. 의심의 병이 생기죠. 시험에 빠질 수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음만 회복하면, 믿음만 가지면 장애물은 그리고 불가능은 믿음에 의해서 제거되어 버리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의심하지 말고 주님 바라보시고 믿음을 회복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아멘.
하나님을 우리 수준으로 끌어내리려고 하지 마시고 하나님을 바라보시고 하나님을 쫓아 닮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하나님은 크신 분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닮을 수 없어요. 이길 수 없어요. 그러므로 하나님을 내 수준으로, 내 계산으로, 내 욕심으로 끌어내지 말고 하나님의 계산과 방식을 찾고 바라볼 수 있는 우리의 신앙의 거룩함들이 되어지시기를 바라요. 하나님을 바라보면 하나님이 우리처럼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들이 하나님처럼 변하여져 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우리는 오늘도 하나님을 생각할 수 있기를 바라요. 오늘도 하나님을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럴 때에 나도 모르는 사이에 하나님께 엄청 가까이 다가가 있고 하나님의 말투, 하나님의 모습, 하나님의 행함들을 저희들이 닮아가게 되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가 하나님처럼 변해져가고 하나님 닮아져가고 하나님 곁에 있는 성도들이 되어져야겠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날마다 하나님을 생각하시고 하나님을 바라보실 때 내 앞에 장애물은, 내 앞에 불가능은 녹아지고 사라지고 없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중요한 것은 나의 믿음이고 중요한 것은 내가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가능케 하시고 하나님은 곧 가능함입니다.
우리에게 장애물이 있을지라도 하나님께는 그것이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신 분이고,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신 분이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분이기 때문에 그 생명이 하나님께 속하여 있으면 그때부터는 우리의 모든 것을 하나님이 책임져 주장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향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어느 순간 나도 모르게 가까이 다가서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은 힘의 성도가 될 것이고, 여러분들은 능력의 성도가 될 것이고, 여러분들은 하나님 들어 쓰시는 거룩한 거목의 도구요 충성의 일꾼들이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여러분 들어 쓰시는 기쁨으로 오늘도 하나님 행복하시고, 여러분 하나님 행복하신 모습 보면서 힘을 얻고 감사의 찬송을 올리며 끝없는 믿음으로 오늘도 믿음 속에서 승리하시고 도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